2020 1학기 중간고사 경기 안산시 동산고등학교 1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규산염 광물 A부터 D의 결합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봅시다. 그래서 A부터 볼까요? A는요, 이거 붙어있는 거 아니야? 따로따로입니다. 따로따로. 그죠? 독립형 구조죠. 독립형 구조. 따로따로 있는 거 독립형 구조. 독립형 구조. 됐죠? A의 대표적인 광물이라면 감람석. 그죠? 감람석. 될까? 이렇게. 문제 없지? B 볼까요? 중심이 효과 중심? 자, 중심 이제 규소 쭉 보면 한 줄로 쭉 가는 거죠. 이렇게 한 줄로 쭉 가죠. 그죠? 이건 무슨 구조? 단사슬 구조. 단사슬. 사슬 하나 있는 거. 될까요? 자, 대표 광물은 휘석. 기억날까? 휘석. 이렇게 휘석. 됐죠? 그러면 C. 자, B랑 비슷한데 한 줄 더 있죠? B는 이렇게 있었다면. 됐어? 지금 C는 뭐 이렇게 한 줄 더 있잖아. 그죠? 들이 붙어 있고, 그죠? 복사슬 그죠? 복사슬. 사슬이 두 개. 됐죠? 그 다음에 C의 대표 광물은 각섬석. 자, 쌤이 지금 언급하는 거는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암기 안 되어 있으면 문제 풀 때 힘들어. 됐죠? 각섬석. 마지막 D. 조금 더 C보다 더 많죠? 느낌상 이런 느낌인 거야. 얘를 단사슬 표현할 때 이렇게 한 줄, 복사슬 두 줄 이런 느낌이면, 그죠? D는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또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약간, 그죠? 판처럼 보이죠? 판처럼. 판상구조, 판상, 그죠? 판상구조. 대표는 흑운모, 운모, 운모, 흑운모. 됐죠? 이렇게. 이제 문제 풀자 뭐, 그죠? 됐습니다. 갈게요. 자, 기억번에 A에 해당하는 광물은 각섬석 아니다. 각섬석은 C입니다. C고요. A는 감람석. 됐죠? 2번에 B와 C는 규산염 사면체가 길게 이어진 사슬 구조. 그렇죠. 단사슬, 복사슬 맞는 말이다. 그죠? 니은 맞고. 자, 디귿번에 인접하는 규산염 사면체 사이의 공유산소의 수가 누가 제일 많냐고? D, 판상구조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고, 참고적으로 이게 많아질수록요, 풍화에 강해요. 풍화에 강합니다. 됐죠? 판상구조 말고 하나 더 있는데 망상구조, 입체구조, 망상. 석영 있거든, 석영. 걔가 풍화에 제일 강하지. 그죠? 알아놓으시고, 구체적으로 이왕이면 공유산소의 숫자까지도 더 알면 좋을 것 같아. 됐죠? 감람석은요, 없고요. 됐죠? 그 다음에 단사슬인 휘석은 2개. 됐죠? 여기 있을까? 2개. 그 다음에 복사슬인 각섬석은요, 2개에서 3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판상구조 흑운모는 3개. 3개.
지금 그림이 없지만 망상구조, 석영 같은 거는 4개인 거야. 그죠? 석영이 그래서 공유산소의 수가 제일 많아서 여기 봉화가 제일 강하다. 이렇게 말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2020 1학기 중간고사 경기 안산시 동산고등학교 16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